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프로세스에 의한 커팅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라인을 볼 수가 있다. 이 길이가 너무 길 경우에는 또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정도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 앞머리 체크컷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코너가 발생돼요, 여러분들. 이 코너를 좀 제거해 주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삼각형을 나눈다. 삼각형을 나눈 상태에서 앞으로 내려서 빗질해 준다. 그러면 이 코너가 발생된다. 이 코너를 잘라준다. 잘라줄 때에는 이 길이감도 있거든요. 앞에 길이감도 있기 때문에 그 길이감을 보고 확인하고 커팅해 준다. 그래서 코너를 잘라준다. 자, 이렇게 코너를 자른 상태에서 좌우로 보낸다. 여러분들 이렇게 좌우로 보낸 상태에서 반대편에 있는 눈동자 있죠? 눈동자에서 약간 눈썹 산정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또 나눈다. 이 상태에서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이 된 상태에서 라인을 정리해 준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럼 여기도 코너가 또 있다. 이 코너를 정리해 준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라인을 만들 수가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죠. 자, 또 마찬가지로 눈썹 산을 기준해서 삼각형을 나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삼각형을 나눈 상태에서 그대로 또 빗질한다. 그래서 전대각 느낌으로 되지만 코너 부분이 있죠. 이 코너 부분을 커팅해준다.
그러면 라인이 연결되는 자연스러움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좋겠죠? 이렇게 자연스러운 라인이 만들어진다. 자, 그러면 페이스 라인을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부분, 백 사이드 부분, 사이드 부분하고 백 사이드 부분, 이 부분에 체크컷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ear to ear 나눈 상태에서 이렇게 후대각으로 전환시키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후대각으로 전환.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빗질해서 라인을 한번 본다. 여러분들 이 라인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세요. 그럼 머리가 잘 잘랐을 경우에는 라인이 깨끗할 거고, 좀 불규칙하거나 두상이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잘 잘랐는데도 두상이 일률적이지가 않잖아요. 어떤 부분은 들어가고 어떤 부분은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라인이 잘 안 맞았을 수가 있어요. 그때 후대각 체크를 통해서 코너나 그 다음에 불규칙한 라인을 정리해준다. 어, 지금은 잘 잘랐네요, 여러분들. 이 부분 꼭 체크해 보시면 진짜 예쁜 스타일이 나와요. 머리가 내가 바쁘, 바빠서 잘 못 자르거나 아니면 미처 놓친 부분이 있거든요. 이때 이 부분에서 해결해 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하는 방법은 그대로 빗이 들어간 상태에서 약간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준다. 자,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주는 이유는 뒤쪽이 짧고 앞쪽이 길어지기 때문에 부채꼴처럼 펼쳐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부분 확인하시고 또 커팅. 좀 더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또 부채꼴 모양 펼쳐서 커팅. 자, 그러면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라인이 만들 수 있다. 똑같이 또 커팅. 자, 사이드 부분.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또 후대각으로 진행한다. 자, 보브, 보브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체크컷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통 뒤쪽이 짧고 약간 앞쪽이 길어지는 쉐입이거든요. 그래서 뒤쪽이 짧고 앞쪽이 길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거나 불규칙한 라인, 이렇게 하면 머리가 예뻐진다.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또 진행. 여러분들 보시고 똑같이 커팅. 자, 이때 각도는 굳이 안 들어도 돼요. 안 들어도 된다. 그냥 두상 곡면에 따라서 그대로 커팅.
네, 따라서 커팅. 자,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반대편 동일한 방법으로 한 상태에서 그대로 커팅. 뒤쪽으로 갈수록 약간 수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바닥하고 약간 평행한 느낌으로 진행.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부채꼴 모양으로 펼친다. 또 마찬가지로 그대로 펼친다. 여러분들 이거 꼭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겠지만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뭐든지. 처음이 힘들다 하면 할수록 실력은 늘어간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 하다 보면 느는 게 실력이다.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반복했냐에 따라서 실력이 좋아진다. 여러분들 보시면 자연스러운 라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또 코너가 있었던 부분도 또 제거하고, 자, 이렇게 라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 nape 같은 경우에는 자를 거예요. 드라이하고, 그리고 때로는 남길 때에는 포인트 커트를 하고, 또 nape 부분에 내가 디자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뾰족한 느낌으로도 또 표현될 수 있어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지고, 제비초리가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모양을 이렇게 뾰족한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 별로 많지 않겠지만 그래도 디자인을 넣는다면 이렇게 삼각형을 표현해 줄 수도 있다. 자, 사이드 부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부분이고, 또 창의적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창의적이라는 것은 팔십 퍼센트의 베이직을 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내 생각을 표현해 주는 게 창의적인 거예요. 그래서 창의적이라고 해서 막 중구난방으로 짜기고 아 이게 창의적이다 이런 게 아니에요. 항상 기본의 팔십 퍼센트는 기본에 준수를 해야 된다. 그게 창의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이분 꼭 명심하시고 커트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거라는 것은 팔십 퍼센트가 기본 원래 있었던 거고 이십 퍼센트는 나의 생각과 나의 스타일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커팅, 커팅, 커팅. 자, 여기까지 이제 위에 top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 할게요. 자, 이때 다 넘겨요, 여러분들. 다 뒤로 넘긴 상태에서 눈동자 있죠, 여러분들? 눈동자에서 섹션을 나눠요. 이렇게 parting을 나눈다. 그리고 뒤로 모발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살짝 내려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뒤로 가지고 와서 뒤로 가지고 와서 만들어주면 아, 뒤쪽이 짧고 앞쪽이 길어지는 걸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 상태에서 또 이 불규칙한 라인에 라인을 정리해준다. 하나. 자, 정리했으면 또 그대로 또 가지고 와서 또 반대편 거를 이렇게 또 하면 돼요. 그러면 또 뒤쪽이 짧고 앞쪽이 길어지는 모양이 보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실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또 보시면 면으로 펼쳐보게 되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돼요, 여러분들. 뒤쪽이 짧고 앞쪽이 길어지는. 자, 반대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보시면 이렇게 표현된다. 그래서 여기를 또 체크해준다. 그래서 체크해본다. 그러면 뒤쪽이 짧고 앞쪽이 길어지는 쉐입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top에 있는 체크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컷, 체크 컷이 끝났고요. 질감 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감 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감 처리는 섹션, 아까 섹션을 나눈 대로 질감 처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섹션을 나눈 상태에서 만약 제비초리나 들뜸 현상이 있는 부분은 당연히 thinning을 다운시켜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약간 root texturizing, 뿌리 안쪽을 좀 질감 처리해 주시면 더 일률적으로 표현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root texturizing, 뿌리 있는 안쪽을 처리해 준다. 그 다음에 뭉쳐있는 부분을 뿌리 쪽을 정리해 준다. 예, nape 같은 경우에는 뿌리 쪽을 정리해 주시면 흐름을 또 자연스럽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thinning의 끝쪽을 활용해서 각도를 세워서, 그 대신 이때는 눕혀서 하는 게 아니고 버티컬 느낌으로 세로로 세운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끝쪽을 활용해서 뭉쳐져 있거나 모량이 많은 부분을 제거해 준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단 같은 경우에는 자, 끝쪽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준다. 이때는 horizontal이 아닌 diagonal, 그 아까 섹션의 그 섹션대로 해주시면 흐름을 똑같이 만들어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horizontal로 잘랐을 경우에는 흐름이 달라진다. 여러분들 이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잘란 대로, 아까 섹션대로 그 커팅 라인대로 해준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블런트 라인이기 때문에 질감 처리를 생각보다 좀 많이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포인트 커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불규칙하고 지저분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먼저 블런트 라인으로 잘라놓고 질감 처리할 경우에는 라인 자체가 살아있어서 잘하면 잘할수록 머리가 예쁘다. 근데 포인트 커트로 진행했을 때에는 처음은 예쁠 수는 있지만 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잘할, 잘할수록 지저분할 수 있다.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뭐가 나쁘다, 포인트 커트가 나쁘다, 블런트 커트가 뭐 좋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포인트 커트를 했으면 질감 처리를 좀 덜 해주고 블런트 커트를 했을 경우에는 질감 처리를 조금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질과 모발에 따라서, 머리에 따라서 질감 처리가 달라져야 된다. 자, 그리고 또 horizontal section으로 하면 안 된다. 왜? 흐름이 앞으로 약간 흘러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질감 처리를 해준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또 잡고 커팅. 자, 끝쪽 이, 삼 센티미터 해주시면 딱 좋아요, 여러분들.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자, 지피 포인트까지 그대로 들어서 또 커팅 이, 삼 센티미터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 각도를 든 상태에서 여러분들 든 상태에서 가위를 세워서 세워서 앞쪽, 그러니까 뒤쪽이 좀 안쪽으로 들어가고 점점점 밑으로 나오면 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흐름을 가져간다. 그래서 짧은 쪽에서 긴 쪽으로 흘러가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질감 처리할 때 짧은 쪽에서 긴 쪽으로 흘러가게 모양을 만들어준다. 그러면 내가 자연스러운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손질이 고객이 잘 된다. 뻗치지 않고 그대로 들어서 또 깊게, 얇게, 더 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보이시죠, 여러분들? 띡띡띡띡띡띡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준다.
자, 마지막으로 흐름을 만들어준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좀 더 잘 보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고 수직 직각으로 당긴 상태에서 두세 번 정도 찝어준다. 한 번, 두 번. 자, 이때 또 포인트는 약간의 안쪽으로 굴려준다. 하나, 둘, 셋 이렇게 굴려주시면 훨씬 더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겠죠, 여러분들. 자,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 삼 센티미터 하나, 둘, 셋 핑거 포지션 안쪽으로 넣어준다. 그러면 흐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진다. 자, 하나, 둘, 셋 흐름을 안쪽으로 넣어준다. 그래서 티닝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에 따라서 좀 달라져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은 그 섹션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모량이 많을 경우에는 또 안쪽도 들어가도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스타일 같은 경우는 끝쪽만 해줘도 스타일이 잘 나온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삼 센티미터 안쪽으로 말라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diagonal section을 했기 때문에 절대 horizontal section으로 하지 않는다. 방향성이 바뀔 수 있다. 자, 사이드 부분 동일하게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손가락, 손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처럼 흐름만 가지고 간다. 그래서 아까 그 흐름을 보듯이 하시면 되세요. 각도 들어있는 상태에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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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쪽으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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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흘러주시면 되세요. 왼손잡이면 똑같이 표현할 수 있겠지만 오른손잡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찍고 흐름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흐름을 만들어준다. 흐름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데는 깊게 들어가고 점점점 흐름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넣어주시면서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편적으로 이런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앞쪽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눈썹, 그 다음에 눈동자, 코끝, 입술 정도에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앞머리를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스타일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드라이. 자, 여러분들 드라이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컬링을 넣어서 표현해 보았고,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생머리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자, 이쪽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뒤쪽이 층이 난 상태에서 앞쪽이 층이 없어지는 약간 increasing gradation에서 보브컷에서 가장 기본적인 각도 삼십 도를 이용해서 세련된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초반까지 다양하게 소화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보통 세 번에서 한 다섯 번 정도 잘라보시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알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